생명이 싹을 틔우는 봄입니다. 말씀으로 영이 자라는 매일 말씀 묵상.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스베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저는 어릴 적에 말썽을 참 많이 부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참 많이 맞았고요. 그러다가 어머니께 정말 죽기 직전까지 맞은 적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을 때였습니다. 거짓말한 것을 들키지 않았다면 괜찮겠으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은 어떻게 하셨는지 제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반항하려고 했습니다. 그러, 그러고 싶었어요. 그러자 어머님의 매질이 거세졌습니다. 어머님은 거짓말을 용서하지 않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매질을 멈추고, 그러자 매질을 멈추고 어머님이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향해 울어주셨어요. 그리고 잠이 든 새벽 어머님께서 새벽기도 나가시기 전에 제 방에 들어오셨습니다. 저는 잠이 든 척을 했습니다. 어머님은 이내 종아, 제 종아리를 거두시고 바세린을 발라주셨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시던 어머님이 어, 저는 아직도 기억에 선합니다. 전 어머님께 갚을 수 없는 은혜, 긍휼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어머님의 긍휼의 은혜를 여전히 간, 가슴에 간직하고 그렇게 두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할 때 아주 무섭게 혼내십니다. 이렇게까지 하셔야 하나 생각이 들 정도로 무섭게, 어느 때는 매몰차게 우리를 훈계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며 나아갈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엎드리며 나가는 행위를 겸비라고 합니다. 겸비. 겸비는 원어로 카나라는 말입니다. 꺾어 복종하다라는 원어적인 의미를 갖고 있고요. 이 말의 본래 의미는 새가 날개를 접다입니다.
새가 날개를 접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가 날지 못하면 음식도 못 찾을 뿐더러 더욱이 들짐승의 위협에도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새가 날개를 접다라는 말은 누군가에 대한 적대적인 마음조차도 완전히 내려놓고 굴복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이 말하는 겸비는 내가 가진 날개를 모두 꺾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초라한 모습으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가장 낮은 초라한 모습으로 엎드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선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이 어떠하든지 받아들이겠다고 그렇게 엎드리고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겸비한 사람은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대상이 어떠하든지 겸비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설령 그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겸비하다면, 모든 것을 꺾고 엎드려서 하나님의 선처를 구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그 불쌍히 여기심을 거두지 않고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아합이 그랬습니다. 아합은 성경을 보면 여호와 앞에서 악행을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다라는 말이 아합을 묘사할 때 그 말이 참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아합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자신은 물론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도록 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버리게 했습니다. 아합의 범죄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한 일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아합에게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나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놓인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라 하셨고 아합의 속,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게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이 말을 들은 악한 왕 아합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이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아멘. 그렇게 기세등등하던 아합이 마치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이 사명을처럼 여기던 악한 왕 아합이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서 금식하고 풀이 죽어서 다니는 모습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동안 당당하게 걸던 이스라엘 왕궁에서 풀이 죽어서 죽은 사람처럼 다니는 모습이 함께했던 신하들 모습이 어땠을까요? 날개가 꺾인 새가 이제 죽음만을 기다리듯이 하나님의 선포된 진노를 피할 수 없음을 아합은 알았습니다. 아합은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한 채 하나님의 선처만을 기다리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아합의 모습을 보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합은 자, 자신이 왕이라는 사실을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이 행했던 모든 일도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의 하나님에 대한 잘못을 기억했고 자신의 생명조차도 하나님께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 모습을 하나님은 긍휼, 불쌍히 여기시고 당신의 진노를 돌이키시겠다고 결정하십니다. 악한 왕, 평생 하나님을 반역했던 아합에게조차도 그가 겸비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모든 날개를 꺾고 초라히 하나님의 선처를 기다리는 겸비함의 마음이 아닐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겸비함을 품을 때 그때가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대단하고 커다란 궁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뭐든 다 할 수 있는 권력도 아니고요. 엄청난 부도 아니고요. 세상에 넘치는 지식도 자랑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겸비함입니다. 우리의 모든 날개를 꺾고 초라히 엎드려서 하나님의 선처를 기다리는 상태, 그 마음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 삶에 들어와 개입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라는 땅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부흥하시기를 소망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겸비함은 하나님을 향해 당신의 적극적인 개입을 요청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겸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라는 시간에 들어오셔서 당신의 역사를 펼쳐 나가신다는 것이죠. 겸비함이 하나님의 역사를 부르는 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겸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우리의 깨어진 모습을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의 긍휼을 기도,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의 비가 우리라는 땅에 촉촉히 내려 우리라는 땅이 물을 흠뻑 먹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갈아엎으시기에 고치시기에 딱 좋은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겸비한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마음의 땅을, 생각의 땅을, 가정의 땅을, 앞길의 땅을, 직장의 땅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겸비함으로 고쳐진 그 땅에 하나님의 생명이 자라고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게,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땅이 아무리 단단하고 아무리 굳어 있을지라도 겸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의 긍휼의 비가 우리 마음 가운데 단단히 굳어진 마음의 땅에, 우리라는 땅 가운데 내려서 우리 땅이 촉촉해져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시간이, 그 기회가, 개입의 사건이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 무엇도 아닌 겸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마치 새가 날개를 다 꺾어버리고 초라한 모습으로 이제 포식자의 선처를 기다리는 것처럼 주님께 모든 걸 내어 맡기고 주님의 선처를 기다리며 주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그 사랑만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살아갈 때 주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라는 시간에 주님의 역사의 시간이 생겨나고 그 역사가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주님, 겸비함으로 오늘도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교회, 생업, 학업, 건강 등 그리고 여러 가지 삶의 기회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주간 예수의 흔적 있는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삶의 터전에서 나의 말과 행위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도록 신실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전은주 태국 선교사님, 임도마 아프간 선교사님, 김청현 브라질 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